여러분 혹시 맥주 좋아하시나요? 저는 맥주 완전 사랑하는데요. 오늘은 맥주 중에서도 독일 맥주의 핵꿀잼 역사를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독일 맥주의 역사는 무려 기원전 삼천 년까지 거슬러 올라간다고요? 상상도 못했죠? 메소포타미아에서 시작된 맥주 양조 기술이 독일로 전파되면서 독일은 맥주의 성지가 됩니다. 중세시대에는 수도원에서 맥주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왜냐고요? 수도사님들이 금식 기간에 영양 보충을 위해 맥주를 마셨대요. 맥주가 액체빵 역할을 한 거죠. 천오백십육 년에는 맥주 순수령이 발표됩니다. 맥주는 물, 보리, 홉, 효모만 사용해서 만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오백 년이 넘도록 이 순수령을 지켜오다니 독일 맥주 장인 정신 진짜 리스펙. 지금까지 독일 맥주의 흥미로운 역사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독일 맥주는 단순한 술이 아니라 독일 문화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오늘 밤은 시원한 독일 맥주 한 잔 어떠세요?